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칭 낚시왕이 아니라 꽝조사 대니입니다. 오늘도 역시 저는 어김없이 지금 낚시를 가고 있습니다. 어디로 가는 거냐면 지금 용인에서 현재 어, 대전 쪽으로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대전. 지금 한 1시간 반 정도 지금 이동을 해야 되는 상황이고요. 오늘 가는 포인트는 어, 따뜻한 물이 유입이 되는 포인트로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크리스마스 이브입니다. 이브. 어, 지금 날씨를 보니까 그래도 기존보다 상대적으로 춥지가 않아가지고 오늘 한번 낚시를 가보는 거고요. 오늘 크리스마스 이브 또 산타 할아버지가 선물을 주지 않을까 하는 마음에, 배스를 제 손에 안겨주지 않을까 하는 마음에 지금 현재 낚시를 가고 있습니다. 시청자분들 그리고 이제 배스 낚시 선배님들께서 어, 댓글로 다양한 운영 방법에 대해서, 겨울철 운영 방법에 대해서 감사하게도 설명을 많이 해주시고, 어, 여러분은 잘 모르시겠지만 개인적으로 또 메일로 주고받고 카톡을 주고받으면서 정말 친절하게 여러분들께서 어, 이 배스 낚시 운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고 계시거든요, 지금. 그래서 한편으로는 너무 감사한데 이 부담이 너무 가는 거예요. 그냥 저는 좀, 아, 영상 뭐 편집하는 것도 좋아하고 재밌고 촬영도 재미있고, 그리고 이제, 어, 낚시도, 배스 낚시도 개인적으로 좀 체질에 맞는 것 같고 재밌습니다. 하나하나씩 배우면은 하나하나씩 이 배우는 과정이 너무 재밌어요. 원래 이 낚시를 몰랐을 때는 그냥 낚시하는 사람 멀리서 바라보면, 야, 그냥 저 사람 그냥 옛날 배스 낚시 말고 이렇게 찌낚시 같은 거 보면은, 야, 저거 가만히 앉아서 저거 찌가 움직일 때만 가만히 기다리는 거구나, 아, 굉장히 지루하구나 생각했는데, 어, 직접 제가 낚시를 해보니까 일단은 배스 낚시는 정말 공부해야 될 것도 너무 많고 알아야 될 것도 너무 많고 직접 운영해야 되는 방법도 정말 많고, 정말로 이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 이 머릿속에서는 계속 이 어떤 채비를 써야 되고 이 포인트에서 무엇을 해야 되는지에 대한 생각을 계속 해야 되더라고요. 그래서 재밌는 것 같습니다. 일단은 저는 쭉 이동을 해서 아, 한번 가기 전까지 머릿속에 어떻게 낚시를 할 건지 계속 생각을 하면서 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어, 손맛과 배스를 어떤 만나는 일도 중요하지만 재미있게 어, 낚시하는 영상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포인트에 도착을 했습니다. 도착을 했고 저도 처음 와본 곳이라서 이 안쪽으로 조금 들어가야 되는 것 같은데 준비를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래도 날씨가 많이 춥지 않아서 다행인 것 같아요. 바람도 안 불고 나이스하네요. 이 낚싯대 세팅할 때마다 왜 이렇게 설레이지? 어, 심장이 막 두근두근 거려. 아, 진짜 이게 왜 이러는 거야. 오케이, 준비 완료. 자, 출발해 보겠습니다. 어, 이렇게 따뜻한 물이 다 이렇게 이 근방에 다 흐르고 있나 봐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저도 여기 포인트가 처음이라서 잘 모릅니다. 그냥 따뜻한 물이 유입이 되고, 그리고 유튜브에 많은 분들이 어, 오시는 곳으로 알고 있는데 평일이라 와봤습니다. 큰 저수지권 이런 것은 저 같은 초보에게는 좀 어려울 것 같고, 아, 그냥 제 판단에 사람 손을 많이 탔어도 어, 따뜻한 물 유입되는 곳이 조금 더 유리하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서 그냥 이곳으로 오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어, 지금 이쪽이 따뜻한 물이 배출이 되는 것 같은데 저도 처음 와본 곳이라서 요렇게 아래로 내려가면서 조금씩 조금씩 낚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어, 한 사십 분 정도 낚시를 해봤고요. 물이 얕아서 이 근방에 이제 하수 종말 처리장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그쪽으로 이동을 하려고 하거든요. 한 십 킬로미터? 십 킬로미터 정도 됩니다. 와, 씨, 카메라라 낚싯대 두 개랑 가방. 와, 이거 은근히 무겁네. 아, 이 워킹 낚시가 살 빠지겠다. 아주 좋아. 이 긍정 마인드. 아, 오늘 크리스마스 이브고 배스가 한 마리 나와주지 않을까? 제발 산타 할아버지 부탁드려요. 아, 여기 이제 새로운 포인트에 이동을 했는데요. 여기는 이제 하수 종말 처리장 앞입니다. 물이 좀 얕은 것 같은데, 아, 그나마 약간 깊구나. 여기 여기. 야, 물살이 너무 세가지고 또 여기는, 야, 또 이게 초보자들이 낚시하기 어려운데 물살이 너무 세거든요. 일단은 계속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안 되겠어요. 저 안쪽으로 가면은 조금 물이 좀 얕아지는 구간이 있거든요. 아, 장화를 신도록 하겠습니다. 장화 신고 조금 들어가서 안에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장화 예전에 사놓은 건데 신고 해보자. 이왕 하는 거 열정, 투지, 의지 할 수 있다라는 믿음. 아, 이쁘다 꽃가신. 여기거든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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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쪽에서 낚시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할 수 있다! 자, 여러분들, 제가 지금 포인트 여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물살이 세가지고 아까 요쪽 부분에서 물고기들이 있는 거를 확인을 했고요. 그 다음에 제가 여기에서 입질을 한번 받았거든요. 요 끝에서. 아, 근데 힘들어. 안 돼요. 아, 지금 어, 여기 대전에서 하고 있는데 어, 청주 옥산면으로 이동할 겁니다. 한 사십 분 거리거든요. 사십 분. 자, 일단은 옥산면으로 빠르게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 배가 고파가지고 여기 지금 옥산이거든요. 이 옥산면인데 이 근방 식당에서 어, 밥 좀 먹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너무 배가 고파. 자, 식사 맛있게 했고요. 두 번째 포인트 넘어왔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포인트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날씨는 춥지는 않은데 한낮이다니까 어우, 미세먼지가 장난이 아니네요. 하늘엔 미세먼지, 내 낚시 실력은 이게 뭔지. 여기도 낚시 유튜버 분께서 알려주신 포인트고요. 아, 옥산면에 위치한 곳입니다. 이곳에서 한번 천천히, 배도 부르니까 천천히 인내심을 갖고 다양한 채비로 한번 배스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피너베이트, Let's go!
아, 이러지 마. 아, 아, 힘드네요. 힘들어. 진짜 겨울 배스 낚시가 너무 힘든 것 같습니다. 오늘 아침에 어, 한 아홉 시 반부터 지금 오후 네 시거든요. 어, 두 군데에서 낚시를 해봤는데요. 첫 번째는 대전 포인트였고요. 두 번째는 오산 쪽입니다. 일단은 오늘 날씨가 그렇게 춥지 않아서 어, 따뜻하게 낚시할 수 있어서 굉장히 좋았고요. 저는 사실 기대를 좀 했습니다. 크리스마스 이브고 산타 할아버지가 배스 한 마리를 좀 선물로 주지 않을까 아, 생각을 했는데 어, 너무 과분한 아, 생각이 아니었나 듭니다. 지금 현재 네 시고요. 어, 일단은 오늘 채비를 정말 다양하게 써봤습니다. 뭐 스피너베이트 써봤고요. 그 다음에 뭐 프리리그 다운 샷 해봤고요. 그리고 뭐 메탈 바이브도 운영을 해봤고요. 어, 장타를 날려서 운영도 해봤고, 어, 최대한 뭔가 섬세하게 천천히 한번 운영을 해보기도 하고 빠르게 메탈 바이브를 이용해서 채비를 이용을 해서 운영도 해봤는데, 어, 저 같은 아직 초보자에게는 이 겨울철 배스 낚시는 굉장히 가혹하네요. 일단은 오늘도 뭐 재밌게 낚시했고요. 어, 이제 오늘 십이월 이십사일이고 만약 이제 일월 달이 되면 더 추워질 것 같은데 그때는 낚시하기가 아무래도 좀 힘들어질 것 같습니다. 더군다나 이 추운 날에 어, 추위에 떨면서 낚시하면서 어떤 입질도 못 받고 손맛도 보지를 못한다면 패닉 상태가 계속 올 것 같아요. 어, 집이 용인이라서 용인 근방에서 낚시를 할까 하다가 충청권으로 내려왔습니다. 내려와서 해봤는데 아, 일단은 어려웠습니다. 어려웠고, 영상 보시는 우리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그리고 우리 배스 낚시 선배님들, 어, 제가 낚시 이렇게 운용을 한, 어, 모습을 보면서 어, 조금 조언의 댓글 좀 부탁드리면 감사하겠고요. 뭐 제 낚시 실력도 실력이겠지만 이 겨울철 배스 낚시가 굉장히 어려운 것 같습니다. 어, 다른 유튜버 낚시하시는 분들 어, 영상을 봐도 뭐 꽝치는 영상도 계속 지금 올라오고 있고, 어, 뭐 프로 배스 낚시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 뭐 다양한 설명을 해주고 계시는데 항상 보면서 열심히 공부하고 있고요. 아쉽지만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만족한 건 청국장 먹은 거, 그거 만족하면서 돌아가야 될 것 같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하고요. 힘내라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더 파이팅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